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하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하동 소재 수원고등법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은 아파트 단지, 오피스텔, 각종 근린생활시설, 공원, 관공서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이 용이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서측 근거리의 지하철 신분당선, 광교중앙역 이 위치하여 주변 교통시설과의 연결 및 이용이 무난하므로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시 됩니다. 수원지방법원 임의 2024 타경 54012 아파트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하동 1021번지 힐스테이트 광교 106동 30층 3002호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0억 1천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1월 30일, 청구 금액은 16억 5,512만 2,350원입니다. 건물 면적 107.9제곱미터, 32.64평, 대지면적 50.6제곱미터, 15.31평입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70%인 14억 700만원이며 11월 5일 오전 10시 제101 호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 중 토지감정가 8억 400만원으로 40%의 비율, 건물 감정가 12억 600만원으로 60% 비율입니다. 도시지역, 일반상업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은 위생 및 급 배수설비, 난방설비, 승강기설비, 화재탐지설비 및 소방설비 등이 되어 있으며 본건 북측으로 노폭 약 20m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입주년도 2018년 5월, 총 6개 동, 총 928세대의 아파트이며 난방은 열병합 지역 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넷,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141.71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107.9제곱미터이며 전용률 76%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과 전입세대는 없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